뭐야, 비밀번호가 왜 이렇게 길어?
야, 비밀번호는 숫자의 조합 및 구성에 따라 최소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해야 안전해.
에이, 뭔 소리야. 그냥 대충 이름이랑 같이 섞어서 만들면 돼.
아이, 요즘은 그렇게 하면 보안에 취약하단 말이야.
아, 몰라, 몰라. 빨리 한번 해봐, 우선. 아, 맞다. 나 오늘 과제 안 했네? 너 오늘 거 과제 제출했어?
아, 난 했지.
아, 이거 십 분밖에 안 남았네. 지금 보내줄 수 있어?
잠깐만. 아, 삼 개월 지나서 비밀번호를 변경하라네.
아, 비밀번호 그거 안 해도 돼. 나중에 하고 지금 보내줘.
야, 개인정보가 얼마나 중요한데.
아, 됐어. 지금까지 괜찮았어. 뭐야, 왜 로그인이 안 돼?
이렇게 개인정보가 유출되면서 메일에 담겨있던 회사 정보도 유출돼버렸다. 우리 회사 정보를 유출시키고 말이야. 하, 자네 지금 제정신이야? 내일부터 출근하지 마.
여보세요?
어, 경수야. 나 개인정보가 유출됐어. 그리고 회사 정보도 같이 유출돼서 나 회사에서 잘렸다. 어떡하냐?
야, 내가 뭐라 했어. 개인정보 철저히 관리하라고 했잖아. 빨리 국번 없이 일일팔로 전화하거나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로 신고해.
아, 꿈이었구나.
비밀번호는 외우기 쉽게 숫자로만 해야지.
안 돼, 안 돼! 비밀번호는 개인정보의 기본이야. 비밀번호는 숫자의 조합 및 구성에 따라 최소 여덟 자리 이상 알파벳 대소문자, 특수문자, 숫자 등 두 종류 이상의 문자를 사용해야 안전하단 말이야.
어.